라인이.
또 내가 또 한 베인 하지.
오른 공풀주네.
그러게. 미드?
마오카이도 혁진이네.
들어서 그런가 본데? 봉풀주루가?
그렇긴 한데 그러면 진짜 베인한테 개처맞겠다. 근데 또 모르지.
또 가갑, 닌탑 가갑 가면 그래도 좀 버티지 않나?
CS 허락 받고 먹어야 돼.
그치, 그치.
못 버티지. 그 닌타카 가까도.
보면 알겠지.
보통 베인은 또 모랑을 먼저 가서
W 평타에 P 싸고, 아, 이거 좀 상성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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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되는.
아, 이거 막판인가?
어,
시간상.
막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약간 인정머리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자신감 너무, 너무 지금 과단데, 지금. 치사량인데, 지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맞다 지금.
미드베인이라.
자신감 지금 치사량이다, 지금. 너무, 너무 올라갔다, 지금 텐션. 어?
야, 엠베았다, 엠베았다, 엠베았다.
야, 빠지는데.
아이씨.
아이, 안 죽는다, 이번에.
빼라, 빼라.
아이, 안 죽는다.
어.
리플.
근데 천천히, 천천히 가면 싸움을 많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래서 플레이 썼구나, 그냥. 나도 맞아.
럭스 풀.
반짝반짝거리구만. 누가 빠졌지? 럭스가 풀 썼나?
럭스 방금
럭스 풀 쓰고, 마오카이 풀 쓰고.
벌써 마오카이.
생각보다 많이 뺐네 그러면. 똑같이 뺐네.
난 어차피 비전 생기니까 살리면 돼.
그러면은 top이 마오카이가 맞겠지?
맞다, 맞다. 무조건이다.
미드 봉불주다, 이거.
와, 이 새끼, 풍천이 물약 하나 쳐들고 왔네.
공주의 밑으로 가자, 밑으로.
빨리 가려는 거지 집에.
어?
아니, 그래도 내가 같으면,
뭐야?
어?
어? 근데 사고 났나?
아유, 존망 버블 게임.
하고 안 났다.
어그로 풀려가지고 괜찮네.
사고 좀 나야 버시가 또 이제 약간 경기 재밌어지는데.
카빙 좀 받아놨네.
이게 안 맞아. 3렙 때까지만 살면 된다, 우리는.
그러자.
두개 찍고 E 안 날리는 거 같아. E 날리겠다.
지금 꺾지 말고.
그러지? 좀 먹자, 개새끼야.
잡자. 바로 잡겠는데, 풀.
아, 라인에 너무 멀리 있었나?
어? 비. 자자자, 마무리해도 민석이. 나이스. 강타로 먹으면 되지 않네.
치지마, 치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공하세요. 나이스. 좋고, 좋고.
어시 있지?
어?
어시, 어시.
어시지. 좋고.
아, 웃기네. <laughs> 새끼 존나 힘들어하는데.
똥꼬쇼 중이가.
그냥 뭐 잡이 있네 저거 죽으면.
나갑니다. 어?
나 집 갔다 올게.
나도 가야겠다. 보고 있어.
뭐야, 이거. 탔나? 아, 여기 있다.
네, 확인.
고개를 돌려선 안 돼.
됐다.
마지막 빛이 다가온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왔을 텐데. 뭐는 줄 알고.
눌러놓은 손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좀 더 만화가 없어가지고 이제 좀 좀.
아, 쉽다, 쉬워.
<laughs> 여기.
아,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아, 다 썼네? 너.
마지막을 가질 테니
정글이 안 보여서 위험한 라인이거든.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플라이브리?
네.
있을걸?
갈 테니까.
다른 건 내가 다 털어서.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이거는 내가 먹어야겠다. 야, 이걸? <laughs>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비전이지.
어, 뭐야. 죽겠는데?
우와! 아, 씨발, 미안하다.
아하.
아, 아, 분위기 다 했습니다.
뺄걸.
다 했어.
변했다, 이가.
아, 이거 에반데. 에반데.
썼어야 된다. 안 갔네.
아,
야, 올라갈 수도 있다. 올라간다.
응?
럭스
언니,
응?
올라갔어?
내가 말한 콤보에 당했나?
그대로 당한 것 같은데?
어어.
그 이상으로 이상 당한 것 같은데.
알대. 어. 맞다. 당황했네.
다시.
알대. 일단, 오른 구분 없다. 내려가고 있다.
잡았지? 럭스.
잡았어, 잡았어.
응.
네.
이렇게 유치? 잠깐만, 내 루시안 쪽
나 힐 있다.
빠지자.
걔 빠지면 된다, 빠지면 된다.
빠질 수 있다.
나 힐도 있다.
얘 4렙이네.
어?
좀
에바.
쏘리.
오케이, 오케이. 이거 라인만 하고 빼자. 어. 못 잡잖아, 저거. 어, 이거 벽에 붙지 말고.
겠는데?
아, 아깝다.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까지. 라인만
신나는 철거다.
볼 수도 있다.
라인 쓰레기가 너무 빼야겠다. 받아 먹어야 되나?
할 수가 없다, 어, 저거는.
받아 먹어야겠다.
받아 먹자, 받아.
잘했다. 템 차이가 나서 싸우면 절대 안 되고. 나는 집 갔다 올게.
갔다 온나, 니 혼자. 어차피 이거 한참 걸린다. 받으려면.
블루 쪽에 지금 올 것 같은데, 이 새끼. 블루를 먹고 왔나?
오른 일단 왔고.
여기 있네.
아, 오른 잡았어야 돼.
오케이, 노플.
<laughs> 한번 줬더만 호다닥. 호다닥 줬어.
되게 잘했다, 근데.
내려가 볼까?
그 내려가서
괜찮고.
또,
얘들 스펠 없을 거거든?
이거 4대 4대 3이었는데 되게 잘 싸웠네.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성공.
가자.
아, 씨, 돈이 애매모호하네.
그러면 안 될까?
어? 세트 설마 잡으러 가나?
아, 잡으러 다니고 있다, 지금. 설마는, 오케이.
내가 갈게, 갈게. 어? 잘못 썼다, 이 새끼. 올라가고 있다, 종이 싸워도 된다.
아, 마오카이 내려오고 있더라.
아, 근데 라인 너무,
마오카이 내려오고 있다.
라인 너무 아깝다, 이거.
우리 정글 봐줘야 될걸?
올라왔어.
근데 왜 카서스 저걸 늦냐?
응?
아, 내가 계속 하정 갔다, 야.
아까 죽고 했다, 이거. 벌써 두 번 죽었다.
하던 거하고
캠프를 내가 계속 털어먹었으니까.
응. 갔다 이거. 우와!
오.
어.
럭스 언제 왔대?
기사단은 악의 무리와 그들의 선택에 맞서 싸우고
근데 우리 뭐, 용은 언제 먹는데?
함께하고
야, 라인 좋다.
오브젝트 소식이 좀 이거 정확합니다.
리산드 미드.
응, 뭐고?
아, 샤다.
어지겠다.
이거 싸움 지지?
무조건 이김.
럭스 볼게.
어, 럭스 보면 무조건 이김.
라인이 좀 안 좋다.
굶주린 결이 저를 삼켜.
나이스.
이번 판은 아주 애들이 못하구만.
두 번 박살나니까 이러는 건가?
정글이 중앙
이게 <laughs> 주도권이 다른 애는 없고 앨리스 돌아다니니까 그러죠.
들어가 볼게. 가고 있다.
3년, 3년.
다이브를.
아이고, 저거?
어.
만화가
내가 되는
아!
혼자 먹었네?
어우씨, 뒤질 뻔. 럭스가 안 보이나? 아, 럭스 있네. 죽었네, 정말.
살았다. 아,
노플.
와.
살았네.
유지야 노플.
안 죽을 수 있었는데, 나.
하나도 없다. 가면 바로 잡아. 일로 가면. 노플이야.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지금 안 되네. 라인 밀고 딱 빠질 때.
아, 럭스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안 터지더라. 바로 터질 줄 알았는데. 어, 잡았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모랑 나왔네. 뭐야, 아깝다.
노궁이라.
막 top이네.
응,
혹시 사나? 좀 있어도 살것 같은데?
아, 털어 먹고 싶긴 한데, 지금 피가 너무 없어서.
하고도 달달했어. 오른.
응. 가서,
어, 오른.
응? 뭐 어떻게
할 수 있죠? 어, 야, 세트 왔다, 세트 왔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아, 근데 이건 못 살겠네.
왔다.
아, 비전 썼는데, 씨발.
루시가 빠져야겠는데?
이거 되나?
잡았다. 일단 잡긴 잡았다.
아, 도망가. 아니, 계속 싸우자, 이거. 되나, 이거.
아, 나 씨.
아, 나 개 아깝네.
야, 모텔 탔다. 모텔 탔다.
진짜 빠져야
이상하다. 빨리, 빨리, 베인이 와서 마무리한다.
나도 왔거든?
아이씨, 말. 아.
아, 이거 먼저 봐줘.
제인? 자,
나이스.
응?
오.
욕먹자.
응?
한 반응 너무 아깝네.
응?
용 가게.
응? 뭘 놔두고 왔다고?
이 위험하다, 죽.
고대 신은 사라졌다. 우리 기사단은 그 부정스럽고 추악한 왕자를 부숴버렸다.
럭스가 노플이니까 한번 물어볼게. 공 생기면.
다음엔 궁부터 쓰고 들어가.
오케이.
아까 들어가서 궁 쓸라다가.
근데 궁을 못 맞춰가지고.
어, 맞아가지고.
근데 궁 도착해도 안 맞아도 돼.
어, 배드분장 찍나? 어, 나이스. 아, 이제 약간 좀 되나 보네.
하고 많이. 어.
<laughs> 이제 좀 되나 보네.
오, 씨발, 죽을 뻔. 와.
아,
안 돼. 그래야지, 근데 지면 안 되지. 잠깐만, 진짜 지면 안 돼. 진짜 지면 안 되지, 근데.
쉴드 빠졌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라인 밀리자.
공격까지. 이까지, 이까지. 어.
아, 뭐야. 아하. 너무, 너무 one side 했나?
그러게.
야, 봐줄 걸 좀.
아, 그러니까. 아.